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저지 긍정나그네입니다. 아, 제가 오늘 아침 준비한 비디오는 쓰리엠을 기억하시고 시작하라고 그랬어요. 아, 우선 그럼 먼저 준비 운동인 맥켄지 목 운동은 어, 뭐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는 그 노화 예방이라든가 일반적으로 그, 어, 신경 또는 다친 척추, 허리 등 이런 것을 치료하기 위한 물리치료로 방법으로 알려져 있는 것이지만, 저희가 멋져지는 얼굴 근육 운동, 얼굴 미소근육 훈련 운동, 이것을 할 때 준비 위해서 이것을 얼굴을 받치는 이 목빗근, 이것들에 대한 강화 훈련이 일본으로 필요하죠. 그래야 얼굴 근육이 젊어지니까 살아나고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운동을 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으로 chin, tuck, 이렇게 tucking 한다. Chin, 어, 턱, 예, 아래 턱을 당긴다.
피고인 양철기는 이번 사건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와 유사한 폭행 사건을 저질렀습니다.
이번엔 chin up, 위로 올린다. 또 이 목빗근 이것을 당겨준다.
노동자들이 수수료를 제대로 떼어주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유역팀장으로서 노동자들을 보호하겠다는 것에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당겨준다. 그 다음에 어깨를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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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해준다.
이번 사건은 전과 칠범의
저 지금 앉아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로 여러분도 우선 얼굴을 아까 말한 대로 젊고 매력적이고 남이 쳐다볼 만큼 멋지고 근사하게 변화시키는 운동의 일 번은 목 근육부터 풀어라.
상습 특수폭행사건.
그 다음에 또 하나의 M, mewing이라는 앞니 맞추기와 이 광대의 뼈와 아래 턱 뼈를 연결하는 부분을 근사하게 만드는, 멋지게 만드는, 다시 말해 너무 얼굴 광대의 주위근이 나와 있는 사람은 줄여주고 이런 얼굴형 윤곽을 만들어주는 그 틀을 잡는 조형요가의 준비 작업, mewing, smile 근육, 얼굴 전체예요. 스마일 근육은 움직여주면 얼굴 전체 근육이 살아나요. 제가 한국 성형문화 plastic surgery, plastic surgeon. 그래서 원래 그 단어의 시작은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어원은 사람이 다쳤을 때, 뼈가 부러졌을 때, 뭐 어떤 특별한 문제가 생겼을 때 외과 의사들이 이 몸에다가 다른 몸 어떤 부분의 티슈를 집어넣어서 엮어주는 역할을 했대요. 그래서 plastic surgeon이라고 하고 plastic surgery라고 했대요. 근데 이제 저희는 그런 개념에서 그런 문화에서 전혀 다른 natural한 방법으로, 다시 말해서 플라스틱이 아닌 이 손과 자기 근육을 움직임으로써 운동으로 회복하는 거죠. 그게 이제 지금 멋져지는 조형 요가를 하는 거죠. 그 준비로 금으로 앞니 맞추고 그 다음에 턱 스윙하기 또는 뭐 앞, 뒤 이것은 제가 지난 편에서 설명한 것처럼 주걱턱인 경우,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는 입천장에 혀를 댈 때 저 안쪽으로 중간 이상에 대시고, 그 다음에 자기가 무턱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은 앞니 바로 뒤에 입천장에 이렇게 대시고 휴식을 취하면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서 또 한번 강조 드릴게요. 그래야지 잘못 선정해서 어떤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혀를 주걱턱인데도 앞에다 댔다. 그럼 더 나오죠. 그리고 무턱인 사람은 안에다 중간에다 대면 더 들어가죠. 아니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차별화를 하셔야 돼요. 앞니 바로 뒤에 댈 때는 자기 턱을 앞으로 forwarding 이렇게 끌어내고 싶을 때 앞으로. 그러면 뒤로 넣고 싶을 때는 중간. 그렇게 하고 휴식을 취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혀의 중요성도 훈련의 그 성패를 가르면, 다시 말해 더 미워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더 나올 수 있다. <laughs> 그러니까 주의하시라고 제가 아, 비디오를 만들었었어요. 그럼 오늘 아침은 sculpting, 요, 조형을 하는 거니까 제일 먼저 사람을 만날 때 제일 먼저 다가가는 제일 가까운 코를 준비하시라 그랬죠. 그러는 것이 인상을 좋게 하는 도움이 된다고. 코는 나이가 들을수록 길어지고 납작하게 넓어진다. 콧구멍도 퍼지고. 그렇지만 젊은 사람은 그런 현상이 덜하기 때문에 굳이 그걸 against해서 좁혀주고 코끝을 올려주고 짧아지고 하지 않아도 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젊은 분들은 멋있게 만들려고 예를 들어 조금 내 코를 더 좁히고 싶다. 콧대를 높이고 싶다. 뭐 그런다면 natural로, let's go back to the natural.
왜? 그러니까 자연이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돌아가자를 저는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들어가자면 나이가 들어도 어, 안 들어도 지금 현대인의 가장 멋지다고 하는 공식 턱선도 바뀌었다. 옛날처럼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고 멋진 스마일 라인도 다 없어지는 게 아니고 나이가 들어갈수록은 젊어서는 스마일을 많이 할수록 매력있어 보이니까. 그리고 볼도 살짝 들어간 hollow cheek을 가장 이, 이 볼을 원한다.
아, 재판이 코앞인데 서류를
그게 매력 있다고 한다. 우리 조형 요가에서는 간단해요. 그거는 빨아들이든 아까 말한 내가 여기를 조금은 나오게 하고 싶다면 대신 이거를 형을 잡아줘야죠. 잡아주지 않으면 이게 지나치게 이렇게 되면 조형이 되는 게 아니라 괜히 근육만 힘들게 하는 거잖아요. 늘어나게. 그러니까 여기를 잡아주고 근육 모양을 잡고 빨아들이기의 반대를 하는 거예요. 빨아들이기는 나름 여기도 들어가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안 들어가게 하고 싶다면 위쪽으로만 빨아들일 수 있어요. 이렇게 의식을 해서 여기를 잡고. 그러면 이 눈 속에 있는 근육들 구겨진 것들이 펴지고 당겨주기 때문에 어, 이 크로 까마귀 발톱 같은 그런 것도 자연스럽게 되고 자연스럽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이가 든 사람은 나이가 든 사람대로 젊어지면서 예뻐지고 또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대로 좀 인텔리전틱해 보인다 이거죠. 왜? 여기가 살짝 살짝 들어가 주니까 내추럴 웨이가 돼서. 그리고 턱도 네모지거나 둥글어서 이렇게 얼굴이 둥근 사람도 얼마든지 교정이 가능해요. 제가 겪어봤잖아요. 여기를 살을 조금 이렇게 trimming 하듯이 깎아내듯이 또는 리파인 세련하듯이 또는 정련하듯이 reshape 다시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므로 얼굴 할수록 여러분의 얼굴은 섹시하고 매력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바로 자기 것을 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것들이 그렇게 우스꽝스러운 넌센스가 아니라 아주 과학적이고 치밀한 아주 진보적 아이디어로서 유행되고 있는 운동인 거예요. 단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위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 저는 스마일 운동을 배운 뒤로 아, 이 mewing이라는 그 단어를 알기도 전에 앞니를 맞추고 이렇게 사진을 찍는 게 낫겠구나. 내가 이렇게 들어간 것보다는 그런 생각을 해서 시작했어요. 앞니 맞추기를. 그랬는데 시간은 꽤 걸렸지만 나중에는 제가 봐도 지금처럼 앞으로도 할 수 있고 중간도 갈 수 있고 이리로 갈 수 있고 이렇게 좀 여기가 릴렉스 되고 느슨해지니까 또 여기 붙어있던 살들도 다이어트로 줄이고 또 조형 요가를 통해서 운동이 끝나서 턱 광대선을 바르게 해야 얼굴이 반듯하고 균형이 잡혀 보인다. 그러니까 그것을 시작해라. 중요한 건 혀의 위치를 평상시에 주걱턱인 사람은 안, 입천장의 중간 뒤쪽에 대야 이게 들어갈 수 있다. 그 대신 턱이 둥근 얼굴이라든가 네모진 얼굴이라든가 아니면 무턱이라든가 하는 사람의 경우는 앞으로 이것을 좀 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이 턱선이 예뻐지니까 입천장 윗니의 바로 앞쪽까지 밀어서 입천장에다 대라. 그리고 뭐 마실 때 이럴 때도 가능하면 혀 자리를 지켜가면서 한다면 여기가 잘 따라온다. 그래서 앞 얼굴 길이가 조금 턱선이 짧다 한 사람은 그런 방향으로 해야 되겠고, 턱선이 이렇게 주걱턱이 된 사람은 중간으로 가라. 그게 매우 중요하다. 훈련 효과에. 또 여러분들이 그 제 비디오를 굉장히 칭찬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조형은 시작할 때 제일 먼저 코부터 제일 첫 번에 시작하면 편하다. 그 다음에 방법에서는 그냥 혀로 이렇게 힘을 maximize 하는 그런 힘주기도 있고, 그 다음에 특급은 빨아주기가 있다. 코를 막고 또 볼도 줄이고 싶, 이렇게 들어가게 하고 싶을 때는 같이 빨아준다. 그런데 한국의 그 매력적인 사람의 그 포뮬러 공식에서는 볼이 빵빵해야 되더라고요. 그럴 때는 빨으면 안 되겠죠, 여기를. 근데 코만 빨고 싶다. 코는 좀 줄이고 싶다. 코는 세계적으로 어, 조금은 폭이 좁고 높이고 싶은 게 보통의 그 대다수의 어, 원함이더라고요. 대다수의 원함이 가장 매력적인 것이다. 어, 뭐, 그러니까 majority가 좋아하는 거, 아니 가지고 있는 거, 그것이 가장 매력적 포인트로 결정이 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입체적으로 뭐 눌러주든 또는 코를 흡입을 하든 해주면 높아지고 좁아지고 여기는 깊어지니까. 그런데 이마로 이제 또 올라가서 이마도 찡그러지고 자꾸 하는 사람의 경우는 눈 sculpting, 눈썹 sculpting으로 들어가서 같이 만져주고 펴주면 여기 근육들이 조형이 되면서 릴렉스 되어진다. 그리고 여기를 줄이면 얼굴 폭이 많이 준다. 요 사이와 요 사이와 원, 투, 원, 투 이렇게 되어 있었다면 이게 많이 줄어들면 얼굴이 갸름해진다. 그 다음에 턱, 광대를 연결한 이 부분을 여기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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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가 되어 있는 사람, 덩어리가 있는 사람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우유 빨기 근육, 여기 젖 먹던 힘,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가 다 줄어들고 이렇게 돼서 서양 사람을 닮아가는 것은 책임 못 지더라고 농담을 한 것처럼 거의 모습이 동양인 중에서 조금 이렇게 앞뒤 윤곽이 들어가고 나옴이 나타나니까 서양스러운 느낌이 난다, 그런 이야기죠. 아니면 눈도 더 들어간다. 이렇게 눈 주위를 늘려 표기를 하고 쉐입을 이렇게 바꾸면 눈도 훨씬 여유 있게 꺼진다. 그리고 꺼진다. 이 눈 사켓이 저 안쪽에서 당기는 근육이 있어서 눈을 이렇게 움직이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눈 거죽을 shaping, 이게 이 쉐입 모양을 바꾸려고 이렇게 운동을 시켜주면 이 눈이 속 근육, 이런 목 근육 이런 거 할 때 그 눈의 자극이 가니까 그것이 눈을 좀 자유스럽게 여유 뒷공간이 되고, 여기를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랑 여기를 운동하는 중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보세요. 이렇게 눈이 시원해져요. 콧구멍도 뚫리고, 물론 여기는 정신이 맑아진다 그래서 여기는 예로부터 한국 전통의 침술에서도 중요하게 여기는 자리들이에요. 알고 보면. 그런데 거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지금 조형 요가를 하면서 할 때도 특히 이렇게 해보면 코가 이런 데가 시원해지면서 눈 저 속 근육, 눈 속 근육이라고 그러죠. 코어 근육들, 저 안쪽에 있는 이렇게 땡기고 하는 그런 근육들이 시원한 느낌을 받아요. 그러니까 침 놓는 것처럼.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것을 천년비방 뭐 이런 것처럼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가 알고 있는 거, 제가 공부한 거, 그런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한 내 채널의 뜻이 여러분들하고 잘 조화돼서 멋지고 매력적인 인상을 가진 아주 품위 있는 cool person.